문재인 정부는 출범하고 사십구 일 만에 첫 국무회의를 열었대.
음, 열었죠.
어.
어, 왜 이렇게 오래?
근데 이번에는 이재명 정부는 바로 해버린 거야.
음. 바로 했지. 바로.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그러니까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빨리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일의 양으로 보자면 이제 국무회의 열었는데 오전 열 시에 열어서 한 시 사십 분에 끝났거든요.
네.
음. 세 시간.
시간이 없다 보니까 김밥 먹으면서 한 거야.
음, 김밥.
김밥 먹으면서.
네, 맞아. 음.
그래서 막 그 사진이 엄청 또 화제가 막 되지 않습니까?
아. 음, 요 사진. 지금 사진 나오네요.
아, 요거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 모습만 있는데 이주호가 나온 거 있는데
음, 음.
네.
아주 그냥 체하기 직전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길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사회,
음.
음.
외교, 안보 이쪽은 보고 받지도 못했어요.
나중에 맞아요.
그래서 다음으로 또 윤석열 정부 때는 살펴봤더니 평균 사십 분이야.
음. 음. 음.
아, 회의 시간이요?
그것 평균 사십 분.
음.
그러니까 하나의 안건을 다루는 시간이 얼마냐.
음.
하나의 안건이 얼마나 중요하겠어. 하나 안건 하나하나마다 누군가에는 정말 인생이 걸린 문제고
음, 음, 음. 그렇죠.
음.
국운이 걸린 문제란 말이야.
음, 음.
하나 안건 하나하나마다.
맞아.
음.
하나 할 때마다 십 초. <laughs> 십 초. 메뉴 하나 고르는데도 십 초 안 됩니다. 부족합니다. 십 초로.
자, 외교부 얘기하세요.
십 초. 어.
네, 저희 좋습니다. 오케이, 다음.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견 없어. 십 초.
통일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십 초. 근데 자 봐봐. 이런 거에 익숙해졌던 국무위원들이 그대로 있어요. 미치는 거야. 그래서 그랬는지 평소처럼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재명 대통령한테 박살난 것 같아.
그렇지.
아.
강유정 대변인이 이야기를 브리핑을 했는데 거기서는 이제 굉장히 애둘러서 완곡하게 대통령실의 언어로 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요것만 딱 들어도 아 박살 났구나 싶어.
아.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진행 과정과 알앤디 현황들이 논의된 과학기술정통정보통신부 보고를 받은 이재명 대통령은 행정 편의주의에서 벗어나기를 해당 부처에 요구했습니다.
아, 행정 편의주의에서 벗어나기를.
편의, 편의주의. 요거는 그냥 솔직히
음, 음.
아.
완곡하게 표현한 거지 박살 낸 거야.
그런 거지.
이게 누구냐? 통부 장관.
음, 음.
아.
음.
유상범의 형이야.
맞아. 어.
박살 난 거야.
음, 음.
행정 편의주의 <laughs> 벗어나라.
아, 현의 편의주의.
그러니까 얼마나 보고를 그냥 막 했, 그러니까 평소에 하던 대로 한 거죠.
막 한 거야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 질문을 하잖아요. 이건 어떻습니까? 이건 어떻습니까? 점검 들어가니까 그 얘기를 제대로 못 한 거예요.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인공지능 컴퓨팅 센터 진행 과정 개발, 연구 개발 현황 이거 물어보니까 답변을 못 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행정편의주의 얘기가 나온 거죠, 결국은.
어. 네, 박살 낸 거야.
그러니까요.
아니 요 부분이.